자, 지금 놀랍게도 토트넘으로 거의 거피셜이라던 에제가 갑자기 아스날에서 하이재킹을 하는 바람에 갑자기 아스날행이 거피셜 떴습니다. 사실 근데 에제는 원래 그 전부터 아스날을 더 원한다고 했어, 선수는. 왜냐면 얘가 유스였고 얘가 원래 아스날 유스예요. 그래서 사실 둘 다 같은 제안을 한다면 아스날을 가는 거였는데 아스날은 뭔가 마두에케 사고 요케레스 사고 뭐였지? 뭐 FFP인가 그 뭐 걸린다고 뭐 하면서 영입을 안 할 줄 알았더니 갑자기 토트넘 거피셜 뜨니까 갑자기 여기서 하이재킹을. 이게 진짜 약간 일부러 뭐 라이벌 상대로 엿먹이려고 한 건 아니겠지 당연히. 저는 계속 말했지만 에제를 굉장히 고평가한 사람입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예전부터 에제 진짜 아스날이나 뭐 어디 가면 진짜 잘할 것 같다. 그래서 제가 그 전 영상 그 순위 예측에도 토트넘 갈 줄 알고 토트넘이 굉장히 고평가했어요, 에제 때문에. 근데 에제가 이게 안 가는 바람에 이게 참. 근데 에제도 아직 뭐 오피셜은 아니니까 갈 것 같긴 한데. 그래 맞아, 하베르츠 부상당해서 사는 건가? 근데 둘이 위치가 좀 다르긴 하잖아. 이제 카이는 거의 톱으로 봐야 되고, 카이 부상 때문일까? 아니면 영리하게 경쟁 입찰을 피하면서 에제가 아스날을 택할 것임을 알고 기다렸던 것일까? 토트넘에 대해 동정심도 든다. 이는 게임이 아니라 현실이다. 토트넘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했다고 본다. 왜 그들이 지난 금요일 전에 에제의 buyout을 발동하지 않았느냐는 질문이 있지만 어쩌면 구단은 시도했으나 선수가 시간을 끌며 선택지를 열어둔 것일 수도 있다. 그러니까 에제는 사실상 아스날에 가고 싶었던 거야 이게. 지금 토트넘은 CP상입니다. 지금 사실상 쿠두스 한 명 데리고 왔잖아. 나머지는 그 완전 영입으로 마티스텔 왜 샀는지 모르는 마티스텔이랑 저기 완전 이적 뭐 단소 이런 애들밖에 없잖아. 그리고 토트넘은 또 문제가 뭔지 아세요? 여기서 끝이 아니. 원래 에제와 우리 사비뉴를 노렸단 말이죠. 근데 여기서 이제 사비뉴가 나오는데 사비뉴는 맨시티 입장에서 안 팔면 그만이야. 근데 토트넘 입장에서는 사비뉴라도 사야 되는 상황이야 지금. 물론 에제랑 사비뉴는 아예 플레이 스타일이 좀 달라요. 근데 이게 웃긴 게 이제는 맨시티가 원래도 맨시티가 안 팔면 그만이었지만 이제는 진짜 급한 게 토트넘 쪽이라 이러다가 진짜 그냥 1억까지 갈 수도 있어요. 이게 뭐 썰인데 썰인지 이게 팩트인지 모르겠는데 그 CEO거든요. 맨시티 CEO가 계속 거부를 하고 있대. 팔지 말라고. 이제 다른 사람들은 팔아도 된단 마인드인데 그분이 보니까 내가 어디서 보니까 그분이 파머 때 팔았던 사람이래. 파머 때 좋은 가격이니까 팔아라 해가지고 이제 파머가 이렇게 부메랑으로 왔잖아요. 어쨌든. 근데 저는 뭐 파머 판 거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 안 하는데 어쨌든 왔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다시 보기가 싫은 거야.
그 CEO 입장에서는. 그래서 판매를 안 하고 싶다고 한다는 소문이 있더라고요. 근데 8천만 이거 유로잖아. 8천만 유로도 안 팔아. 내가 봤을 때 솔직히 안 팔 것 같거든. 안 팔 것 같은데 1억이 넘어가면 진지하게 생각할 듯. 근데 전에도 계속 말했지만 이게 우리 사비뉴는 주급 메리트가 많이 크고 좌윙 우윙 다 되는 것도 많이 커서 저는 굳이 안 팔면 안 팔았으면 좋겠긴 해요, 솔직히. 근데 1억이 넘어가면 모르겠네. 1억은 좀 못 참긴 해, 솔직히. 펩 아니야, 펩 아니 그 지금 썰인데 그 CEO만 지금 안 판다고 하는 것 같던데, 높은 사람 CEO 쪽만 지금 안 판다고 하는 것 같던데, 펩은 팔아도 그만이라 할걸? 왜냐면 이제 포든하고 많아. 이선이 없진 않아. 그러니까 펩은 호드리고를 원한다 했던 것 같아. 맞아. 토트넘은 뭐 니코 파스랑 디블링 노린다는데 솔직히 걔네들보다는 확실한 게 에제잖아. <laughs> 아, 이거 에제 놓친 거 마이크입니다, 진짜 토트넘 입장에서. 또 이상한 뭐 오도베르 같은 애들 또 사올 것 같은데, 와, 에제면 솔직히 확실했거든, 내가 봤을 때는. 아, 에제 말고 또 이상한 유망주 같은 애들 데리고 올 것 같은데 그게 맞나 싶긴 해요. 그리고 또 얘기할 게 리코 루이스가 재계약을 할 것 같습니다. 뭐 판매한다 만다 얘기가 있었는데 저는 안 팔 것 같았는데 진짜 안 팔고 재계약을 해버리네요. 이거는 원래 28년까지거든. 원래 28년까지인데 그럼 3년 남았어. 근데 원래 대부분 선수들은 2년 남았을 때 재계약을 해요. 우리 디아스랑 로드리처럼 지금 재계약하려고 하고 있는데, 근데 유망주들은 좀 다르긴 해. 왜냐면 지금 주급이 낮으니까 내년에 하는 것보다 내년 만약에 이번 시즌에 엄청 잘해버리면 주급이 오를 거 아니야. 그래서 미리 잡는 거야, 내가 봤을 때. 미리 잡고 애가 지금 눈이 낮을 때 미리 5년 계약해놓고 뭐 못하면 4년 남아도 팔리긴 하니까 주급이 엄청 높진 않을 거니까. 그리고 내가 봤을 때 맨시티에서 진짜 제대로 키우려나 봐. 그래서 아마 재계약하고 키우지 않을까. 그리고 1라운드 너무 잘해버렸어. 근데 이거를 계속 잘할진 모르겠는데, 근데 리코가 나오면 문제가, 내가 기대한 아이누리 쪽이 누리가 좀 희생을 해야 되거든요, 리코가 나오면. 그래서 그게 좀 아쉽긴 해. 근데 뭐 챔스 뛰고 다 하면 어차피 돌려 쓰는 거라 얘를 완전 닭주전으로 쓰진 않을 거야. 어차피 뭐 마누 나왔다가 뭐 그렇게 쓸 거라. 뭐 리코는 재계약한 거 좋다고 봅니다, 저는. 우리 성골이잖아요, 진짜. 포든 이후로 이렇게 많이 뛴 성골 리코밖에 없지 않나? 얘는 완전 성골이라 또 정도 가고, 그리고 1라운드 잘했고, 이 머리가 그리고 그 폭탄 머리보다 이 근본 머리가 훨씬 나. 폭탄 머리 때는 멀리서 봤을 때 약간 좀 진짜 약간 족밥 같았거든요, 솔직히. 근데 이 머리 짧게 하니까 애가 확실히 근본이 있어 보이고 딱 뭔가 더 빨라 보여. 그리고 그 영향이 있다니까 은근히. 폭탄머리 그 니코 오라일리랑 오스카밥 있긴 한데 걔네들은 축구 잘하니까 괜찮은데 이게 영향이 있다니까 머리가. 이 근본 컷 해야 돼. 그리고 지금 계속 뜨는 게 아칸지랑 지금 방출이 계속 떠요. 아칸지는 지금 갈라타 갈 것 같고요. 우리의 형제 구단 또 한국이 터키와 형제 나라 아닙니까? 튀르키예가. 그지요? 근데 맨시티한테도 이제 형제 팀이 생겼습니다. 제가 봤을 때 있는 수준이 아니라 거의 뭐 간다 간다 마인드예요 지금. 아칸지가 지금 갈라타가 지금 1500만 파운드나 준답니다. 아칸지는 데리고 올 때도 엄청 저렴하게 데리고 와가지고 6개월 남았을 때 어찌 보면 진짜 최고의 영입 중 한 명이야 아칸지는 맨시티 입장에서. 물론 주급을 좀 퍼주긴 했어. 근데 주급값 넘게 했어 진짜. 그래서 뭐 아칸지는 1억 5,500만 파운드를 준다? 뭐 개꿀이지. <laughs> 할 거 다 해줬어. 진짜 계속 잘했는데 저번 시즌 살짝 좀 부상도 당했고 폼도 살짝 떨어져가지고 팔라면 지금이 맞지 않나. 그리고 홈그도 아니고 이게 맞아요. 그리고 튀르키예가 선수들이 왜 이렇게 자주 가나 많이 가나 했더니 그 세금을 많이 안 걷는데, 그래서 선수들이 이제 주급을 그대로 받아도 주급이 오른 격이니까 그래서 많이 간다고 하더라고요. 돈도 많이 주고. 근데 여기는 주급만 많이 줘. 이적료는 존나 아껴. 근데 그 다음이 이제 귄도안도 지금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말로 따르면 누구죠? 플레턴 베르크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귄도안도 내가 봤을 때 지금 펩이, 왜냐면 나 그때 그 전에도 말했지만 교체에서 안 나왔어. 오히려 오라일리를 넣었단 말이야. 오라일리를 넣었어. 그래가지고 진짜 나가지 않을까. 귄도안이 펩 감독의 구상에서 더 이상 핵심적인 역할을 맡지 못하게 돼요. 근데 이게 웃긴 게 맡으면 이상해요. 아니, 저번 시즌도 솔직히 이상했어요. 이제 나이가 나이고, 아니 귄도안 선생님이 지금도 핵심이면 안 돼. 아니 이게 안 돼. 맞는 게 이상했어 원래. 아니 맨시티가 지금 귄도안 대체를 늙은 귄도안으로 했어. 그러니까 이게 저번 시즌도 사실 주전으로 나올 그게 아니었는데 펩이 너무 사랑해가지고 계속 썼는데, 어쨌든 이제는 우리 또 레전드기 때문에 보내드리는 게 주급이 너무 높아. 지금 뜨는 게 MLS랑 뭐 사우디도 노리고 있다고 하네요. 잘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뜬 선수가 이제 아케인데, 에버튼이 아케를 노린다. 우리 그릴리시를 데려간 에버튼이 아케를 노린다. 근데 아케는 팔기 애매하긴 해요. depth가 아케 나가면 depth가 좀 애매해. 왜냐하면 봐봐, 아칸지는 나갈 수 있다 봐. 근데 아케는 문제가 왜 우리 왼쪽 풀백이 전문이 누리밖에 없어요. 그럼 여기에 오라일리랑 그바랑 아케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왼발 센터백이 이제 그바 아케, 막 아칸지 나갔다 치고 여기 디아스, 후사노프 약간 요런 느낌인데, 여기 뭐 리코, 뭐 리코나 마누나 요런 느낌인데, 여기서 아케가 빠지면은 depth가 부족한 걸 떠나서 만약에 아칸지랑 아케랑 둘 다 나가면 3명밖에 없나? 아 스톤스가 있구나. 아 뭐 스톤스든 후사노프든 디아스가 왼쪽으로 뛸 수 있거든. 그러니까 디아스 그바가 안 나오면 디아스 스톤스고, 근데 그바를 먼저, 아 근데 스톤스 어차피 누울 거라 어차피 수는 돼. 수는 되는데 일단 스톤스가 거의 뭐 부상 확정이고요. 얘는 있을 때 써야 돼요. 스톤스는 관리라는 그게 안 돼요. 얘는 관리를 하면 안 돼. 관리가 안 돼. 그냥 무조건 누워. 그냥 있을 때 써야 돼 이 새끼는.
아니, 나오면 존나 잘하니까. 그러니까 디아스톤스가 맞고 디아스톤스의 후사노프 그바거든. 근데 오라일리를 지금 최근 몇 경기 보면은 친선전에서도 그랬고 얘를 그냥 미들 백업으로 보는 것 같아. 그래서 아케를 굳이 팔까? 팔까 싶어요. 그리고 홈그인 것도 있고. 근데 만약에 아케를 팔면 이거밖에 없어요. 아케를 판다? 그러면 걔 음분이 얘 올리는 거. 얘가 내가 알기로 왼발 센터백이거든. 얘 왼발일 거거든. 음푼이가 아니라 음푼이. 근데 아케를 팔면은 얘를 올리는 거밖에 없는데 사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게, 우리가 전에도 말했지만 사는 건 진짜 센터백을 또 사는 거는 개씨배봐. 너무 많아 지금. 임대 간 애들만 해도 헤이스랑 주마바랑 존나 많잖아 지금. 임대 간 애들이 너무 많으니까 이거 더 사는 건 말이 안 되고, 맨시티트 임대 간 선수 잘 안 써요. 그냥 임대를 갔다는 건 이미 내가 봤을 때 뭐 니판이든, 아니 그러니까 리코랑 포든 봐봐. 아, 리코 포든 봐봐. 얘네 둘 말고 뭐 얘네들은 임대 한 번을 안 갔어. 얘네들은 어릴 때부터 뛰잖아. 근데 임대 간 애들 중에 유스 중에 임대 갔다 온 애들 중에 쓰는 애 없어요. 아 진짜로. 뭐 메가티 쓰다가 팔았잖아 결국. 이게 잘 안 써 임대 한 번 가면. 근데 센터백은 좀 다를 것 같긴 해. 잘 모를 것 같긴 한데 도일이도 안 써. 나는 왜 얘가 많이 떨어지나? 써볼만 하지 않나? 도일은? 얘 많이 별론가? 얘 판매한다는데. 근데 얘가 계속 2군에서만 뛰는 거 보고 관심이 2부만 뜨는 거 보면은 그다진가 봐. 그래서 아케는 솔직히 안 팔 것 같긴 해. 아, 아따 누리 네이션스 있다. 아, 씨. 야 이러면 더더욱 팔면 안 돼. 아 근데 이런 이슈만 아니었으면 그냥 진짜 파는 게 맞는데 얘는 부상 때문에. 마지막으로 이제 넷스펜딩인데, 넷스펜딩이 맨시티가 이게 2020년부터 지금까지거든. 딱 넷스펜딩 맨시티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마르무시랑 다 샀는데도 넷스펜딩이 이래. 얼마나 이게 장사를 잘하는 거야 우리가. 그렇다고 지출이 낮지도 않아. 이게 그냥 순지출이거든. 순지출 3등이야. 근데 넷스펜딩이 이래. 얼마나 잘 판 거야. 진짜 짠맛이야 진짜. <laughs> 짠맛이야로 개꿀 빨아가지고. 아니 이게 예전에 돈 많이 썼잖아. 예전에 돈 많이 쓴 거는 그게 그 논란이 있는 거는 예전이야 예전. 펠레그리니 감독 있을 땐가? 그때 막 주급을 막 이상하게 돌려줬다 막 그런 것 때문에 막 펠레그리니랑 만치니 뭐 돈 줄 때 뭐 다르게 막 이렇게 줬다고 막. 아직 도일 지금 아칸지랑 얘네 나가면 이게 더 올라. 첼시도 레전드가 물론 넷스펜디도 높거든. 얘네들 넷스펜디도 높긴 하잖아. 이게 맨유랑 얼마 차이 안 나잖아. 근데 지출 봐. <laughs> 이 정도 지출했는데 이 정도 넷스펜딩인 것도 레전드인 거야 사실. 이게 존나 많이 썼는데 그만큼 존나 팔아가지고. 근데 반대로 생각하면 맨유는 진짜, 맨유는 뭐 판 가격이 없어 최근에. 첼시 돈 진짜 많이 썼어요. 근데 넷 스펜딩은 그렇게 차이 안 나잖아. 아스날이랑도 뭐 200, 첼시가 존나 많이 사고 존나 많이 팔아. 이거를 들고 온 이유는 맨시티야. 야 맨시티랑 맨유랑 돈 쓴 거 얼마 차이 안 나. 근데 넷 스펜딩 차이 봐. 유스 판매를 너무 잘해가지고 아주 좋습니다. 이런 기조.
여기서 아쉬운 팀은 이제 맨유, 토트넘이죠. 돈은 돈대로 쓰고 성적이 안 나오니. 아스날은 돈 쓴 만큼 2등은 하셨으니까 우승을 못해서 그렇지. 이제 맨시티 유스는 일단 웬만하면 홈그일 거 아니에요? 뭐 포로나 더글라스 루이스, 양구토 이런 애들 뭐 임대 다니면서 안 된 거고, 웬만하면 홈그라. 거기다가 이제 맨시티 붙어있으면 이제 웬만하면 3천만이야. 아 진짜로. 이 메가티랑 파머가 가격을 올려놨어요. 물론 칼럼 도일 같은 애들, 얘네들은 이제 2부에서 계속 임대를 다녔는데 실력이 안 되겠지. 어? 실력이 너무 떨어지면 싸. 그러니까 실력이 너무 떨어지면 싸. 근데 1부에서 어느 정도 했다. 너무 안 잘해도 돼. 그냥 어느 정도 했다. 어느 정도. 아니면 맨시티에서 백업으로 한 5경기 정도 나왔다. <laughs> 이렇게만 하면 최소 3천만이야.